안녕하세요. 티타임 시간입니다. 어, 두 주 만에 뵙지요? 음, 왜 사람들이 유튜브 올릴 때 편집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지난주 영상을 한번 봤는데, 아, 음, 이게 너무 길어서 한 두 군데 정도 컷하고 그대로 올렸는데, 뭐, 좀 민망하지요. 근데 편집을 하든 안 하든 똑같이 민망할 것 같아서, 어, 앞으로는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리려고 합니다. 그런 줄 알고 <laughs> 보십시오. 어, 오 목사님이 잘 차려놓은 밥상에 아, 제가 수저 하나 더 얹어갖고 묻어가는 중인데, 또 이렇게 따뜻한 댓글들을 주셔갖고 얼마나 감사하고 또 용기가 났는지 모릅니다. 또 더욱이, 어, 이산가족 상봉까지 했습니다. <laughs> 우리 청년 때, 어, 참 좋아하던 동생이었는데 또 그 동생까지 댓글을 달아주셔서, 어, 정말로 감사하고 또 참 행복했습니다. 음, 저는 이 시간을 좀, 아, 기독교 채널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국한되지 않고 좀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좀 그런 내용들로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자유분방한 게 아니라 좀 자유스럽게 좀 내용으로, 자유스러운 내용으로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또 혹시 그 나누고 싶으신 간증 같은 거 있으시면, 아, 제가 밑에다가 제 메일을 올려놓을게요. 예, 뭐 내용에 충실하면서 제 맘대로 각색해서 <laughs> 읽어드리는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그 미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가 또 미국에 사니까. 어, 제목이 미국은 지금 무슨 특파원이 잔잔잔잔잔잔 하면서 <laughs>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제목만 그래요. <laughs> 근데 저는 좀 놀랬던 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 시국에 그런 의문도 생기더라고요. 근데 이미 또 전부터 준비하던 분들이고 또 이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오겠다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여러 가지를 물어보셔요. 저희 교인들은 이 미국의 상황에 대해서도 물어보시고 또, 음, 미국에서 뭐 해먹고 살아야 되며 안식일을 지키는 일은 또 뭐가 있으며 무슨 비자로 와야 되며 애들 교육은 어떻고 또, 음, 또 집은 또 어떻게 구입을 해야 되는지 다양한 걸 물어보세요.
근데 미국이 참 예전의 미국이 아니에요. 그 오바마 정권 때 오바마가 종교색채를 없애기 위해서 내리지 말아야 될 것들을 법령을 내려버렸어요. 법으로. 동성애라든가 마약, 또 불법 예, 이민 이런 것들을 다 오픈을 해놓으면서 이 크리스마스가 미국은 대명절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크리스마스 때 그냥 인사말로 뭐 우리는 그런 말 안 하지만 잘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많이들 하세요. 그 말하는 것을 금기시켰고, 그리고 또 이제 뭐 한 달이나 한 달 반 전에 모든 몰이라든가 상가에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많이 나오는데 그것도 못 틀게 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큰 모임에서 기도를 갖는 것도 못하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좀 기독교 정신과는 점점 점점 멀어지고 흐려져 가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많은 국가들이 영향을 받아요. 미국에서 한번 무슨 법령이 내려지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주변 국가까지 영향을 받아서 흔들거립니다. 그리고 또 미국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그런 부정부패가 너무 비일비재해요. 뭐 판사, 변호사, 종교인, 뭐 정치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분들이 한국 똑같아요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솔직히 정의, 뭐 진실 이런 것들은 죄송하지만 참 옆밥 까먹은 것 같고요. <laughs> 그런 얘기들은 참 옛날 얘기 같고요. 옛날에도 뭐 부정부패는 있었겠지만 한 미국 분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저는 뉴스를 안 봅니다 그러세요. 이유가 뭔가 했더니 그분 말씀하시기를 지금 미국은 예전에 나 어렸을 때의 미국이 아니에요. 그래서 뉴스들도 다 믿지 못하겠고 그래서 전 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민 초창기 때 어느 분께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 제가 미국에 온 지 십오 년 됐습니다. 근데요, 지금 미국이 십오 년 전에 미국이 아니랍니다. 그 얘기를 하신 적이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천사 년도에 어, 미국에 왔는데 지금 미국이 이천사 년도에 미국이 아닌 거예요. 그만큼 점점 더 안 좋아졌다는 얘기죠.
저는 그, 아, 미국에 오시겠다는 분들한테 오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에요. 다만 좀 심각하게 생각하고 기도도 많이 하면서 어, 그렇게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또 이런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옛날에 많은 사람들이 그 필그림의 정신을 가지고 이 땅에 왔나요? <laughs> 제가 지금 <laughs> 느낌표를 하려고 그러다가 물음표로 바꿨어요. <laughs> 그리고 또 정말 신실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반 캐슬릭을 외치면서 정말 목숨 걸고 이 땅에 왔을까요? <laughs> 느낌표를 물음표로 바꾸려니까 말이 이상해지네요. <laughs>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들 오셨어요, 옛날에. 그런데 사단이 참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이때 누구도 들어오냐면 세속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같이 껴서 들어와요. 근데 이 숫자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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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기독교 정신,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왔던 그런 정신들이 점점 점점 흐려지면서 오늘날, 오늘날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이 부분이 각시대대쟁투의 그 근대사로 넘어가면서 한 십육 장 그쯤에 그 청교도, 청교도인들에 대해서 자세히 예, 나와 있을 겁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불법 이민을 반대하는 분들에 대해서 음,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정권이 바뀌면서 국경이 오픈이 됐거든요. 오픈이 됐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치안 문제라든가 또 이 사람들을 수용하는 문제. 이렇게 지금 국경은 굉장히 아비규환이에요. 이 미국 사람들이 굉장히 살기 빠듯하거든요. 나라가 부강한 거지, 어, 미국 사람 개개인은 그렇게 부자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없습니다. 국민들은. 그래서 이 tax가 굉장히, 이 세금이 굉장히 많은데, 이 세금 떼고 나면 되게 빡빡해요, 사는 게. 그래서 뭐 한국을 한번 가족이 간다? 그러면 몇 년을 모아 모아 모아서 가는 겁니다. 아, 돈 많은 분들이야 뭐 상관이 없겠지만 모아 모아서 저희 같은 사람들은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을 서포트해야 한다고 하니까 좋지는 않겠죠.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티비에서 보면은 그 국경을 이렇게 넘어올 때 여자라든가 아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을 보시잖아요. 근데 사실 이민자, 많은 이민자 수에 비하면 여자와 아이들은 아주 소수고요. 대부분 남자들이 넘어와요. 정말 이제 가난하고 힘들고 정말 생계 때문에 넘어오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그렇게 넘어오는 사람들 중에는 뭐 마약 밀매범, 뭐 성매매범, 뭐 살인자, 조직폭력배들, 뭐 이런 사람들이 수백 명이 같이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의 주인들은 뭐 원치 않겠죠. 저도 사실 좀 두렵기도 하고요. 우리가 미국을 왜 주시해야 될까요? 왜 주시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예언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삶의 질을 높이고 그냥 좀 편하게 살고 애들 교육시키고 정말 이런 마음으로 그냥 돈 잔뜩 싸들고 오면은 살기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그렇게 또 와서는 안 되죠. <laughs> 여러분, 뭐를 보려면은 미국이란 나라를 보시려면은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이게 무슨 글자인지도 몰라요. 멀리서 보시면서 큰 그림을 보시고 거기에 대한 내용들을, 전체적인 내용들을 파악하셔야 돼요. 요즘에 아마존에서 어떤 선전하는지 아세요? 스킨 사이에 칩을 넣는 걸 선전을 해요. 내용 보면은 뭐 이렇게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애, 어디 한번 나가려면 애들 챙기고 애들 물건 챙겨야 되고 내 가방 챙기고 뭐 챙기고 어, 뭐 문 열어놨으면 문 다 닫아야 되고 <laughs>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렇게 나오면서 이 칩으로 들어가 있는 게 모든 정보가 들어가 있거든요. 크레딧 카드며 자기 라이센스 뭐 이런 정보가 들어가 있으니까 가방을 안 들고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 하면 좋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광고가 나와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 저것들이 미쳤나? <laughs> 저게 사람들이야? 막 이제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시지만 앞으로는 몰라요. 한두 사람이 저거를 쓰면서 어, 너무 편해, 너무 좋아. 이제 입소문 나면서 사실 편하죠. 딱 하면은 내가 무슨 병에 걸렸는지까지 다 아니까요.
이게 자연스럽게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예, 스킨의 밑에다가 칩을 넣는 것을 선호할 수 있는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아닌 것 같죠. <laughs> 정말 전 세계적으로 너무 악해졌잖아요. 악해진 정도가 아니라 악해진 정도가 아니고 그냥 잔인하고 극악무도한 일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나오고 또 주변에도 사실상 이렇게 벌어지고 버젓이 그냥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때가 다 된 것 같죠? 여러분들 예수님 재림이 언제인 것 같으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볼게요. 예수님의 재림 뭐 한 오 년? 십 년? 아니면 이십 년? 절대 아닙니다. 내가 눈 감는 순간이 예수님 재림입니다. 우리가 눈을 감는 순간이 예수님 재림이에요. 제가 한 시간 후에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내가 오늘 밤 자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리고 운전을 하고 가다, 아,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laughs> 제가 미국 손님이 한 분 계시는데 이렇게 건 케이스를 갖고 왔, 건, 건 케이스가 뭐냐면 총, 총 이렇게 넣는 케이스를 갖고 오신 거예요. 뭔가 좀 고쳐달라고. 그러면서 자기가 총을 샀는데 총이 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쭤봤더니 자기가 이제 그거를 이제 뭐 아시는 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친척끼리 서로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은 사람들이 운전을 막 하고 가는데 싸우려면 지네들끼리 지네 집 가서 싸우든가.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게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저쪽에서 서로 총을 막 쏜 거예요. 그래서 총을 쏜 사람들은 멀쩡한데 그 가운데를 지나가던 사람이 그 운전자가 총에 맞아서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총을 사셨다고 그러는데 총을 사면 뭐합니까? 총을 이렇게 꺼내는 순간 딱 총알이 날라오면 <laughs> 총알이 더 빠르죠. <laughs> 그런 분들 계셨는데 얼마나 억울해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내가 아니라는 보장도 못합니다. 그리고 또 병으로도 죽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요즘은, 요즘 시대는 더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매일이 예수님 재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절대 싫으면 안 됩니다. <laughs> 매일이 예수님의 재림. 저 이 얘기하면서 되게 마음이 안 좋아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도 포함이 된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되나 죄책감이 느껴져요. 나는 역시, 나는 정말 매일이 예수님의 재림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나? 라는 게 제 마음속에 생기고 머릿속에서 question mark가 계속 둥둥둥둥 떠다녀서 <laughs> 되게 죄스럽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미국은요, 많이 기독교가 타락했어요. 언제 그 개신교회가 배도할지도 몰라요. 그런 상황에 있어요, 미국이 사실. 많이 타락했죠. 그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미국 기독교가 다 타락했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거는 아니고요. 소수의 정말 신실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건 어느 종교를 떠나서 정말 신실하시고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 많으세요. 근데 그렇지 않은 많은 사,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대부분이니까, 예, 타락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요즘에 한국도 마찬가지고 아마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주 사단이 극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대한 들음이라든가 그런 꿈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실. 목사님들도 그렇고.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에이, 자기는 미국에 사니까 그렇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세요. 근데 도대체 왜 삐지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이 현실을 얘기하면. <laughs> 삐져갖고 연락을 안 하세요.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제가 미국에 안 살고 필리핀 살고 한국 살고 호주에 사는데 제가 미국 현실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그거 더 웃기는 얘기죠. 안 그렇습니까? 어, 저 사람이 미쳤나? 미국 알지도 못하면서 이럴 거 아닙니까? 제가 미국에 살고 알고 돌아가는 상황들이 얼마나 급박한지 알기 때문에 제가 또 현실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미국에 오시면 힘들어요. <laughs> 고생스럽죠. 또 고되지요. 또 뭐 교회에서 위로받는다고요? 전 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교회에서 위로받는 걸로 다 해결이 될까요? 그리고 아프기까지 해봐요. 얼마나 서러운지. 미국은 그 의료비가 굉장히 비싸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짧은 시간에 <laughs> 미국에 대해서 다는 말씀 못 드리고요. 또 어느 분한테는 좋은 나라일 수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또 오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laughs> 이렇게 찬물을 확 끼워붓는 <laughs> 그런 역할은 하지 않았는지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음, 그런 거죠. 미국에 대한 아메리칸 드림을 꾸기에는 너무 많이 늦은 것 같고요. 또 멀리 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떤 법령이 내려질지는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 둘씩 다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우리 안식일 교인분들이 잠깐만 목이 마려워서 <laughs> 안식일 우리 교인분들이 신앙 때문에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어렸을 때도 그 신앙 때문에 미국 오신 분들도 많았고, 뭐 또 간호사로 또 그 위생병원 그쪽으로 또 이렇게 연결 연결해서 가신 분들도 많고 그랬는데, 요즘은 미국도 세븐 데이 일을 다 해요. 일주일 내동 일하고 로테이션으로 쉬고, 아무리 전문직이라도 의사라도 내가 개업해서 비즈니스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음, 안식일을 잘 지키지를 못해요. 뭐 안식일 때문에 미국 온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음, 요즘에 오시는 분들은 다 아이들 교육이라든가 조금 넓은 세상 좀 편안하게 살고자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오지 마세요 제가 이러는 게 아니라 썩 추천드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여기서 신앙하기란 좀 부적합한 나라가 돼버렸죠. 저한테 그 물어왔던 그분이 젊은 남집사인데 아이들도 어려요. 근데 저한테 그래요. 사모님이 입장이 바뀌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사모님이랑 저랑 입장이 바뀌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단번에 얘기했어요. 망설임 없이. 전 안 옵니다. <laughs> 전 미국 안 와요. 다만 나는 오기 싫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어디 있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목사님이 미국에 와서 어, 많은 일을 했습니다. 영적인 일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대들의 하나님이 그대들을 향하신 계획을 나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그대들이 오라 마라 라고는 못하지만 기도를 많이 하셔서 여쭤보시라고 그랬어요. 여쭤보시고 단지 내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미국 상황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왔기 때문에 미국은 그렇게 녹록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제가 솔직히 현실적인 그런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랬어요. 이해하시더라고요. 결정은 알아서 하겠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그래요. 이제 미국의 움직임을 여러분들 잘 살피셔야 돼요. 앞으로 어떤 일이 심각하게 이 땅에서 일어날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사발뛰기 돼요. <laughs> 멀리 보시고 큰 그림과 큰 내용을 보셔서 일요 혁명에 대해서 많이 들으시잖아요. 설교도 많이 나오고요. 이렇게 들으시면 뭐 할 거예요? 이제 준비하셔야죠. 많이 들으셨으니까. 그 말씀을 들으셨으면 이제 준비하셔서 어떻게 미국이 돌아가는 상황은 분명히 알고는 계셔야 돼요. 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미국 오시는 분들한테 절대로 제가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예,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음, 두 주에 또 다시 돌아올 겁니다. 매주 하려고 그러면 아마 식상하실 것 같아서요. <laughs> 제가 두 주에 한 번씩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